비상상황 의결됐습니다. 비대위 전환이 임박했습니다. 자, 국민의힘 상임전국위원회가 오늘 비상상황이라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어, 오, 어, 쉰네 명 중 마흔 명이 참석해서 당을 비상상황으로 보는 유권해석 안건에 스물아홉 명이 찬성했습니다. 예, 유권해석 표결이 끝났다. 이러면서 비상대책위원회로 가게 된 거예요. 자, 여기에는 여러 가지가 이제 그 비상대책위로 바꾸려면 비상대책 그 위원을 뽑아야 되잖아. 그 사람을 지명하는, 임명하는 게 이제 당대표 권한인데 당대표가 이준석이다 보니까 이준석을 거치지 않고 우회적으로 자기네들끼리 어 이제 그 이준석을 제외하고 비상대책으로 가는 방법을 지금 강구해서 이렇게 가고 있는 거야. 어 그러다 보니까 오늘 그게 서로 간에 이제 뭐, 뭐 회의를 해서 비상 상황이 맞다는 것으로 해가지고 비상 비대위로 갈 수 있는 명분을 쌓은 거예요. 예, 이건 이제 법적인 소송에 대응하기 위한 지금 구색 맞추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만장일치는 아니었다. 비상 상황에 대한 반대 의견을 저도 제시했다. 숫자는 정확하게 파악하기 어렵지만 어, 지금 유권해석 안을 보면 비대위가 설치되면 당대표로서 모든 권한을 물러나게끔 되어 있는데 과연 그런 중대한 결정을 내릴 만큼 특별한 사정이 있었는가? 음, 또 지난달 그러면 이전에 있었던 결정이 잘못된 결정이었냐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야 된다. 그게 이제 그 직무대행 체제로 가자고 했던 결정이 잘못됐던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런 것에 대한 책임 소재도 없었다. 직무대행을 맡고 있는 원내대표 역시 대여 협상이라든지 원내대표로서의 정상적 기능을 행사하고 있는데 대체 뭐가 위상, 위기 상황이냐? 당대표를 직에서 물러나게 할 만큼 심대한 상황이냐? 그건 그렇지 않다. 라고 참여했다는 사람도 이렇게 얘기했네요. 우리가 생각하는 위기 상황이라는 건 지지율이 낮아지는 상황인데 이런 방식이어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냐에 동의하기 어렵다는 것이다. 일단은 저런 거는 이, 이준석 쪽에서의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소송에 대해 대비하기 위한 어, 구색을 맞춘 겁니다. 복귀, 복귀가 막혔어요. 이준석. 에이아르에스로 전국이 비대위 출범했다고 또 깠습니다. 어, 자, 여기 보면 전국위원장 전국위 표결을 에이아르에스 자동응답 시스템으로 진행한다는 이 황당한 내용을 보면서 이제요 사람들 일정 맞춰서요 과반 소집해서 과반 의결하는 것도 귀찮은지요 에이아르에스 전국위로 비대위를 출범시키려 하고 있고요. 코로나가 코로나 때문에 집합금지가 되는 것도 아닌데요. 에이아르에스 전국위까지 하냐고 하는 것도 이상하고요. 공부 모임 한다고 국회에는 수십 수백 명이 모이는데요. 전국위를 에이아르에스로 해야 되는 이유가 또 뭔가요? 자, 이준석이 참을 리가 없죠. 이제 이준석은 점점점 흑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인식이 한심하고요. 장제원 세 가지 성 가진 종놈이고요. 아, 오늘 아주 세게 때렸습니다. 이준석이 윤석열 대통령을 다시 한번 겨냥했습니다. 여기를 보면은 이준석을 아무리 공격하고 이준석에게 내부 총질한다고 지적해도 부질없는 이유는 수많은 자기 모순 속에서 이 판을 끌고 나가고 있기 때문이다. 선출된 당대표가 당내 상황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내부 총질이라는 인식도 한심한 게 당대표가 말하는 게 정론이고 그에 대해 반대하는 의견이 보통 반기를 드는 행위다. 당대표가 내부 총질한다는 문장 자체가 형용모순이다. 사장이 직원의 지시에 불응한다는 뭐 이런 거와 비슷한 거다. 또한 자신을 내친 현 국민의당 상황을 두고 바보들의 합창이라고 각을 세웠다. 이준석이 당을 지휘할 때는 단 한 번도 당 지지율이 민주당이 지는 일이 없었고 이준석을 내치하여 여성표를 받는다는 어처구니 없는 말 속에 어제 드디어 전 연령대에서 여성 지지율이 남성 지지율보다 높게 나오는 여론조사가 발표됐다. 세대 포위론을 대체할 전, 전략이랍시고 모든 세대에게 미움받는 당을 만들려는 바보들의 합창이다. 또 윤핵관들을 향해 한마디 했습니다. 위기가 오면 가장 먼저 도망칠 사람들. 지지율 위기의 핵심이 뭔지 국민들은 다 안다. 윤핵관 핵심이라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이천십칠 년 대통령 선거에서 세 명의 후보로 밀었던 삼성간호 아닌가? 예, 삼성간호. 여기에 나오는 삼성은 그 삼성, 어, 엘지 할 때 삼성이 아니야. 어. 위기가 오면 가장 먼저 도망갈 거다. 그런 사람이 대중 앞에서 나서지 못하면서 영달을 누리고자 하니 모든 무리수가 나오는 것. 삼성간호라는 말은 세 가지 성을 가진 종놈이란 뜻이다. 장제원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 새누리당을 탈당한 뒤 바른정당에 합류해 유승민을 도왔다. 또한 유승민과 홍준표의 단일화가 무산되자 홍준표를 지지하며 자유한국당에 복당했다. 또 권성동의 위장 탈당을 거론하며 비상대책위를 꾸리기 위한 상임 전국 소집위를 두고 날을 세웠다. 오늘 당이 비상상황인지를 표결한다는데 현재 당의 최고위 구성원은 누군가? 비상이라고 하면 직무대행 원내대표는 사퇴했나? 최고위원은 몇 명이 사퇴인가? 정작 사퇴는 아무도 안 했는데 어쨌든 비상이라는 코미디를 오늘 목격하게 되는 것. 이준석은 지금 선택권이 없어요. 이준석은 선택권이 없어. 여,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준석 보고 참으라고 해도 이게 이준석이 참을 애도 아니지만 이 상황에서는 저거를 참는다면은 이준석도 결론적으로 저런 무리수, 저런 부당한 과정에 동조하는 사람이 돼버리잖아. 지금의 이 지금 당 지지율도 빠지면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이 이렇게 갈라지고 한쪽은 이준석을 당대표로 만들어라. 한쪽은 뭐, 뭐 안철수를 만들어라. 나경원을 만들어라. 이렇게 갈라지게 된, 어, 상황이 뭐냐. 이 지금 윤심 논란, 즉 이준석을 찍어 내쫓는 이것이 타당한 거냐 부당한 거냐의 싸움인 거예요. 근데 이 과, 과정의 어떤 이 과정의 어떤 그 뭐, 뭐, 뭐 당위성, 뭐 타당성, 여기에 공감대 이게 지금 충분하게 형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점점점 이준석 쪽으로 명분이 쌓이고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준석의 차기 당대표 선거 지지, 그 당대표 지지율이나 무슨 뭐 차기 대선 주자에서도 지지율이 얘가 공고하게 붙어가는 거는 시간이 흐를수록 이준석의 명분에 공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비토층이 이쪽으로 섞여가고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점에서 이준석이 그거를 포기할 리가 없지. 어차피 어 뭐 그냥 나는 어차피 이러나 저러나 뭐 그 지금 끝난 마당인데 그러면 싸워야겠다 이러고 그냥 부딪혀서 그냥 가자 이거야. 여기서 이기면 이준석은 뭐 차기 대권주자 되는 거고 저도 종편 나가서 그냥 뭐 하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준석 입장에서는 크게 손해볼 게 없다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준석 가처분 거의 무조건 한다고 보면 된다. 공개 기자회견까지 하겠다. 이준석이 비대위와 관련해서 법적 대응 방침을 공식화했습니다. 가처분은 거의 무조건 한다고 보면 된다. 이준석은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 제출하는 시점에 공개 기자회견까지 하겠다. 이준석이 구 일까지 가처분 신청서 초안을 보내라고 했다며 이준석 측 그 변호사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요. 어, 비대위의 의결의 효력정지, 비대위원장의 직무정지, 그리고 가능하다면 이준석에 대한 징계 결의의 효력정지까지 구할 것. 이준석에 대한 징계 관련해서 원칙적으로 보전의 필요성이 인정되기 어려우나 현 단계에서는 당대표로서의 복귀 가능성이 좌절될 가능성이 있어 인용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 그래요. 어... 이준석 내가 직접 법정 대응하겠다. 가처분 신청 후 회견까지 아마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 제출하는 시점에서 자맹을 끝내고 공개 기자회견 하겠다. 자, 크게 두 가지다. 당원 민주주의 위배됐다. 권선동 직무대행체제를 추인하고 당 사무처와 권, 권선동이 이준석 징계 상태를 권리가 아닌 사고로 공식 인정했다. 사고는 일시적으로 직을 수행하지 않는 정도이기 때문에 당이 대표라는 직은 유지가 되는 건데, 음. 근데 이준석 입장에서는 지금의 비대위가 자기한테 갖고 있는 자기의 권한인 당대표직을 자동적으로 해임시킨다는 데에 있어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다. 전당대회가 위임하는 사항을 처리하는 전국위원회가 당의 최고 의결기관인 정, 전당대회를 통해 선출된 당대표에 대해 사고가 아닌 권리로 판단하는 건 당원들의 권리를 위반했다. 음, 절차 민주주의 위배. 어, 이미 사퇴 선언을 한 최고위원들이 다시 사퇴를 번, 번복하듯이 사퇴를 했으면 권한이 없는데 최고위원회의 권한을 다시 행사한다는 것이 민주주의적으로 위배된다.
후회 없는 결말이 명예로울 것이다. 이준석은 후회 없는 결말이 결과적으로 명예롭다며 가처분 신청으로 순순히 물러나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다. 요즘 들어 명예로운 결말 얘기하는 분들에게 저는 항상 후회 없는 결말을 얘기한다. 후회 없는 결말이 당과 국가의 건전한 경종을 울리는 결말이었으면 하는 기대도 한다. 비대위 전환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법적 대응에 나설 결심을 굳힌 것으로 보인다. 오 년이나 남았기에 개인 이준석에 피해서 가는 게 아니라 오 년이나 남았기에 조기에 바로 잡아야 한다. 이천십오 년도에 비겁했던 그들은 이천이십이 년에도 비겁했다. 그 비겁함이 다시 한번 당의 위기를 초래하지 않았으면 한다. 이천십오 년 비겁함은 박근혜 대통령 당시 유승민을 몰아냈던 과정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인다라는 건데, 지금 요 이준석의 입장에서 왜 저렇게 나오냐고 보면 이준석은 마땅히 잃을 게 없어요 지금. 이준석은 사실 뭐 내쫓긴 상황, 뭐 이래저래 뭐, 뭐 밟히고 있는 상황, 뭐 이준석을, 이준석이 뭐 매도당하는 상황. 그러니까 이준석은 잃을 게 없어. 가처분 신청을 하나 안 하나 어차피 이준석의 엔딩은 어, 종편방송에서 정치평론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차피 결과는 똑같을 거면 그냥 가처분 신청을 때려가지고 어, 어떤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쪽이 더 낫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돼서 만약에 가처분 신청이 하나라도 받아들여진다 이러면은 어, 이, 이준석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정치적인 거물이 될 수가 있는 거야. 왜냐면 혼자서 지금 국민의힘의 저 수많은 작당 정치를 다 박살을 내버린 셈이 된 거잖아. 그렇다면은 이제까지 막 이준석 보고 뭐 선당 후사가 어쩌냐면서 뭐 참아라, 이준석이 참아야 되는데 이랬던 구태들 같이 싹 다 그냥 어 뭐 싹 다 청소가 되는 거지. 근데 저게 만약에 기각이 됐어. 기각이 되면 사람들이 그냥 윤석열 입김이 들어갔네 이러고 이준석은 그냥 종편 나가면 끝이야. 이러나 저러나 종편 나가는 거 매한 가지고 거기서 뭐 출연료 받고 살겠지. 그다음에 이, 뭐 어 아무리 아무리 저 국, 국민의힘에서 뭐 어떤 대표를 뽑든 간에 이준석이 그 당대표, 차기 당대표 인기 순위 일 위를 하고 있는 구조에서는 백날 조기 전당대회 해봤자 진짜 당대표를 인정을 하지 않는 이런 정, 정통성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 문제도 국민의힘이 고민이고, 또 저런 낮은 지지율로 총선 때 가면 결국 비대위를 또 가게 돼 있어요. 그때 되면 비대위원장이 또 이준석 데려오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구도로 볼 때 이준석은 어차피 이러나 저러나 그냥 종편이야 종편. 어. 그래서 저런 걸 때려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어차피 선택권이 없어요. 손해볼 것도 없고. 어, 또 다른 면으로 볼 때는 이준석의 경우에는 지금 이 그 국민의힘이 하고 있는 이 행태들에 대해서 그냥 동조해 줄 수가 없는 거야. 과거 같으면은 그냥 네가 감수해라 이러고 떠넘기지만 그게 지금 이준석으로서는 감수할 이유가 없는 거지. 나는 무죄인데 내가 왜 윤리위 자체도 내가 황당한데 내가 이걸 왜 감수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을 거란 말이지. 그러다 보니까 무조건 다 때리고 반발하고 이렇게 나가는 데에는 이런 구태 정치를 이런 집단적인 린치가 가능하고 이런 식으로 작당 정치를 해서 누구든지 내쫓을 수 있는 이런 식의 구태성을 무조건 바꿔놔야 된다라는 거야. 근데 그걸 바꿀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냐라는 거지. 예. 없어. 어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는 이제 이준석이 자기가 나서겠다 해갖고 자기 지금 총대 메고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 거기서 이제 당위성이 있는 거고 또 다른 면으로는 지금 윤석열 정부나 국민의힘을 보면은 실천력이 매우 떨어져. 실천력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뭐죠? 뭐 병사 이백만 원 주겠다. 그냥 주면 되잖아. 여가부 폐지하겠다. 그냥 폐지하면 되잖아. 어? 뭘, 뭘 하겠다 이러면은 좀 밀어붙이고 뭔가 빨리빨리 하고 이러면 되는 거를 그거를 한다고 했다가 다 포기해. 다 철회해. 다 철회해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파 정치 바닥에서 실천, 뭔가 행동으로 옮겨서 밀어붙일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고 엉뚱한 데서 이준석 내쫓는 것만 지금 실천하고 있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 입장에서는 저렇게 뭔가 어 자기가 갖고 있는 신념을 밀어올 수 있는 이쪽의 지지자도 원하지 이준석이 여기서 포기해버리면은 그거는 굴복이 되니까 이제 다 떨어지는 거거든. 이준석도 그걸 아니까 밀 수밖에 없어요. 이건 불가항력적이야. 어쩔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여기서 결론적으로는 어 이게 이 과정의 끝이 누가 이기든 승자가 없어. 승자가 없고 다 같이 망하는 거야. 다 같이 망하는 이런 망하는 이 모두 이런 상황에서 결론적으로 뭐 득 보는 건 민주당밖에 없지. 근데 애초에 이준석을 내쫓는 과정부터가 민주당을 도와주는 거야. 그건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이간질을 우파들이 놀아난 거죠. 냉정히 말하면. 그리고 우파가 망해야 돈 버는 틀튜버들의 놀아난 거야. 어, 어떻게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민심이 떠나고 지지율이 박살나고 우파 모두가 다 망한다라는 것 정도는 판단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완전히 그냥 민주당만 도와주는 거야. 어느 쪽으로 가든 이건 민주당만 다 도와주는 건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이준석이 참아도 안 되는 거고 안 참아도 뭐 어쩔 수 없는 이, 이 방향은 정해진 거야. 어, 이게 진짜로 하게 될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그 이준석으로서는 명분을 쥐고 있으니까 일단 가겠다 이거고 여기서 누가 이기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쪽도 결국 승자가 만들어지기 어렵다. 이거는 결국은 우파 안에서의 일이기 때문에 우파 사람, 그러니까 우파를 화합을 하고 통합을 시켜주어야 되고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이준석도 포용을 하고 지금 저 뭐 여러 문제들에 있어서도 이거 화합을 시켜줘야 되는, 되는데 지금 오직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감정, 윤석열 대통령이 이준석을 싫어하니까 거기에 맞춰서 당을 그렇게 바꾸겠다고 하는 이 억지스러움이 이게 지금 미래가 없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면. 이런 식으로 하면 당이 어, 당이 계속 분란이 일어나. 왜냐면 왜 반, 반발도 하나도 없고 뭔 정당이 무슨 공산주의 정당도 아니고 이렇게 되냐. 뭐, 뭐 윤석열 대통령을 막, 마치 숭배하듯이 이렇게 갈 수는 없잖아. 어, 적절하게 뭔가 이게 도, 이렇게 내부적으로 이런 비판이 돌고 자유분방함이 있어야 그게 자유민주주의적 공, 정당인데 어떻게 자유민주주의를 내세운다는 우파 정당이 오히려 북한 정당처럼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냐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이탈자가 나올 수밖에 없고 이게 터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위험한 어, 지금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뭐 그런 점에서 지금 흐름이 너무 이게 좀 강대강으로 가고 있는데 이걸 윤석열 대통령이 해소할 수 있거든요. 뭐, 뭐 이렇게 이, 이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 아닌데 왜 이렇게 가고 있을까 참 안타깝습니다. 예.